샬롬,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사순절 말씀 필사로 하루를 시작해요. 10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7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영어로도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God sent His Son into the world not to judge the world, but to save the world through Him. 오늘은 송연희 선생님과 함께 써봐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 썼나요? 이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기도해요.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천국만 만드시지 왜 지옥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보내냐고, 그게 사랑의 하나님이냐고 따져요.
하지만 지옥은 우리를 보내기 위해 만드신 게 아니에요. 더욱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지옥에 가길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심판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천국과 가까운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리고 아직 천국과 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사명이랍니다. 오늘은 송연희 선생님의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고 구원을 받았음을 믿어요. 우리 마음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에도 기다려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죄는 멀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가까이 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하루도 파이팅!